네, 2019학년도 이과 29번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이과 29번 문제를 먼저 한번 살펴보면 전통적으로 벡터에서 문제가 출제가 됐어. 이번에도 벡터에서 출제가 됐고요. 정말 정말 다행인 것은 공간 벡터가 아니라 평면 벡터에서 출제가 됐기 때문에 누구나 다 건져갈 수 있는 그런 형태의 문제일 것이다 라는 예측이 가능해요. 사실상 이 문제를 틀렸다면 1등급은 좀 어려운 형태로 전반적인 분위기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29번 문제를 잠깐 먼저 보죠. 간단하게 딱 한 개의 식으로 정리를 할 수가 있어요. 여기에 AX 벡터, X의 넓이를 구하세요. X가 위치하고 있는 넓이를 구하세요가 본래의 문제의 목적이니까 AX 벡터만 찾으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AP 벡터 더하기 AR 벡터의 4분의 1배, 그 다음에 AQ 벡터의 2분의 1배를 더한 형태로 AX 벡터는 표시가 된다. 실제로 굉장히 간단한 거죠. PQR이 정해져 있다면 이 문제는 그냥 거저먹는 문제예요. 게다가 뭐가 좋으냐면 얘네는 시점이 모두 A로 일치해요. A, A, A. 게다가 A는 정점이죠. 그러니까 정점인 A의 시점을 일치시켜줬기 때문에 이 문제는 간단한 문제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누구나 다 건져가야 되는 그런 문제다라고 볼 수 있고요. 문제는 뭐냐면 X벡터를 찾고 있는데 PQR이 모두 동점이에요. 그러니까 시점 A를 제외한 모든 PQR이 모두 동점이기 때문에 이 문제는 굉장히 어렵다라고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분명히 전반적으로 깔려있는 조건은 굉장히 쉽지만 주어져 있는 세 개의 점이 모두 동점이기 때문에 좀 어려운 형태다라는 거예요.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다른 개념을 하나 알아야 되는데요. 여기에 제가 적어놓은 문제를 한번 볼게요. 여기 적어놓은 문제를 보면 AD 더하기 AE 벡터를 구할 거예요. 만약에 얘네들이 모두 정점이라면, 정해져 있는 점이라면 AD 더하기 AE 벡터는 굉장히 쉬워요. 평행사변형법을 이용해서 구하시면 돼요. 평행사변형을 그려서 이 벡터, AD 더하기 AE 벡터는 여기 파란색 벡터가 돼요. 합벡터가 되죠. 그런데 만약에 하나가 동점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죠. 정해져 있지 않은 점이라고 생각을 해보면 AD 벡터는 D를 저기 이 점을 중심으로 하는 원 위에 어떤 점이에요? 라고 한다면 이렇게 원 위에 있는 동점 AD 벡터랑 AE 벡터의 합을 구하세요 라고 했다면 우리는 어떻게 할까요? 평행사변형법을 물론 쉽게 뭐 계속 생각해보다 해보다 보면 어렵지 않게 구할 수는 있으나 좀 더 쉬운 방법이 있어요. 그러니까 평행사변형법을 쓰지 않고 삼각형법을 쓰는 거죠. 삼각형법이 뭐냐면 이거죠. AE 벡터, AD 벡터를 이 벡터 끝점 종점에다가 A 벡터를 평행이동하는 거죠. 시점을 평행이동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AE에다가 AD를 더한다라고 했을 때 평행이동한 이 벡터의 끝점으로 간다라고 보는 게 삼각형법이죠. 그러니까 AD 벡터 더하기 AE 벡터를 AD를 옮겨서 이렇게 가는 걸로 생각을 하는 거죠. 그렇다라고 한다면 여기에서 이렇게 가는 벡터도 있을 거고, 지금부터 잘 봐야 돼요. 여기에 내가 그 옆에 한 점을 정했어요. 이렇게. 그러면 얘는 똑같이 평행이동되어서 이렇게 오겠죠. 그쵸? 여기서 이미 눈치를 챈 사람이 있을 거예요. 어? 이거 X들 여기에 있는 끝점들이 전부 다 어디로 가냐면 여기에 있는 원 위로 가게 되죠. 그쵸? 마치 AD 벡터를 더한다라고 했을 때 AD 더하기 AE 벡터를 끝점에다가 가서 다시 AD 벡터만큼 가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이용할 거예요. 우리는 그걸 이용을 한다면 이 29번 문제가 굉장히 간단해져요. 그러니까 칠판을 여러 번 쓸 필요도 없고 그냥 딱 저 공간에서 끝낼 수도 있는 문제가 돼버려요. 자, 이거를 이용해보죠. 이제 삼각형 ABC를 임의로 넓이만 주어져 있기 때문에 내 마음대로 하나 정할 거예요. ABC를 이렇게 정했어요. A, B, C 이렇게 정해놓고 이제 우리는 이쪽 AP 더하기 AR 벡터를 먼저 정할게요. AP 더하기 AR 벡터를 먼저 좀 찾고요. 따로 구하고요. 그 다음에 2분의 1 AQ는 또 따로 구할 거예요. 일단 두 개를 분리한 다음에 이걸 쓰려고 삼각형법을 두 개를 쓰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왼쪽 벡터를 먼저 보면 4분의 1 AP 벡터 더하기 4분의 1 AR 벡터예요. AP는 움직이는 점이고 AR도 움직이는 점인데 거기가 어디쯤 있는지 우리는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4분의 1 AP 벡터는 AB 위에 움직이는 점을 P라고 했기 때문에 그것의 4분의 1만큼에만 갈 수 있어요. 최대 어디까지 갈 수 있냐면 여기에 4분의 1 지점까지 갈 수 있어요. 여기 4분의 1 지점까지 갈 수 있어요. P는. 그러니까 P, 4분의 1 AP는 여기에 있는 점들이죠. 됐죠? 4분의 1 벡터는 저기 있어요. 마찬가지 똑같은 방식으로 AC의 R은 AC의 4분의 1 지점에 있는 그 안에 들어오는 벡터예요. 여기에 있는 거예요. 됐어요. 이제 교과서적인 내용으로 들어왔어요. 얘네들 가지고 합벡터를 한다는 건 그 안에 평행 4변형 안에 다 들어와요. 최대는 어디까지 갈 수 있냐면 여기까지 갈 수 있죠. 평행 4변형을 그었을 때 여기 최대치는 거기 갈 수 있고요. 그 안에 있는 모든 벡터예요. 모든 점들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색칠을 이렇게 하면 그 안에 있는 점들로 가는 벡터가 이것 전체가 됩니다.
됐죠? 이게 교과서에 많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되고요. 마치 왼편에 있는 원들에 있는 점, 원들로 가는 벡터, AD 벡터랑 비슷한 거예요. 지금 똑같은 꼴이죠. 이 상태에서 요거 2분의 1 AQ 벡터, 얘는 더 쉬워요. Q 벡터는 BC 위의 점인데 그것의 절반만큼 줄입시다 라고 하는 거니까 여기의 절반은 여기고 중점, C까지 갔다라고 했을 때는 중점 여기고 여기 밑에 갔을 때 중점 여기에요. 그러니까 AQ 벡터는 어디 위에 있는 점이냐면 중선, 중점 연결 정리 그 선이에요. 그러니까 AB의 중간, 중점, AC의 중점을 잇는 선 위에 있는 점들로 가는 벡터예요. 그러니까 앞에 있는 4분의 1 요 벡터는 평행 4변형 안에 있는 벡터, 그 다음에 거기로 가는 벡터, 중점이 거기 있고요. 그 다음에 2분의 1 AQ 벡터는 중점이 이 선 위에 있어요. 자, 이제 요걸 쓸 거예요. 요거 쓸 거예요. 내가 여기를 시점으로, 여기를 중점으로 했어요. 이 벡터들에서 여기를 중점으로 했다면 중점에서 여기까지 가는 벡터들, 여기까지 가는 벡터들로 구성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걔는 이제 신경 안 써도 되겠죠. 여기 있는 벡터들은 지금 x가 될 수 있어요. AX가 될 수 있어요. 중점이 된다 이거죠. A에서 A까지 간 다음에 다시 여기까지 가는 거니까 그 위에 그대로 가요. 여기 좀 헷갈릴 수 있는데 이쪽 편을 보면 이제 이해가 될 거예요. A에서 이 벡터의 종점을 여기로 잡았어요. 왼쪽으로 잡았을 때 여기에서 아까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 벡터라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여기까지 가는 벡터가 되죠. 이렇게 가는 벡터가 돼요. 그쵸? 평행이동한 거죠. 여기에서 여기까지 가는 벡터 여기, 이 벡터, 이렇게 가는 벡터에다가 여기에서 여기까지 가는 벡터들을 합한 거죠. 그러면 종점이 여기 간다 이거죠. 만약에 여기를 종점으로 했어요. 이 벡터의 종점을 이렇게 잡았다라고 한다면 거기서 다시 2분의 1 AQ 벡터, 2분의 1 AQ 벡터는 여기서 이렇게 가는 벡터니까 여기서 다시 이렇게 가면 돼요. 그죠? 여기를 중점으로 잡았다. 이것의 종점으로 잡았다라고 한다면 똑같은 방식으로 여기에서부터 이만큼 가면 되니까 여기에서부터 이만큼 가면 돼요. 그래서 우리는 4개의 꼭지점에 해당되는 점, 그 점의 종점으로 했을 때 x가 위치한 것을 이렇게 선으로 표현할 수가 있어요. 이 선들이 여기 올 수도 있고 여기 올 수도, 종점이 이렇게 바뀔 수 있기 때문에 실제로 여기 전체가 되는 거죠. 이렇게 연결짓게 돼요. 그 내부에 있는 점들이 x에 X가 될 수 있는 점들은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그 안에 종점을 자꾸 움직여가면서 확인해보면 여기 내부에 있는 점들이 되겠구나라는 사실을 명확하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최종 결론에 도달을 해보죠. 이렇게 쓰면 이제 다 끝난 거예요. 심지어 우리는 자잘하게 다 나눠놨고 얘네들은 다 평행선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위쪽, 이 위쪽의 넓이는 전체 넓이의 4분의 1이죠. 그쵸? 1대1이니까 4분의 1 S라고 볼 수가 있어요. 똑같은 방식으로 1대 3이니까 여기는 16분의 1S라고 볼 수 있어요. 전체 넓이를 S라고 했을 때 16분의 1S, 여기도 16분의 1S. 그러니까 3개 합쳐서 8분의 3S. 우리가 구하는 넓이는 따라서 8분의 5S가 되는 거고요. S는 아까 9라고 했기 때문에 정답은 8분의 45가 되고, 따라서 우리가 구하는 P 플러스 Q는 53이 정답이 됩니다. 무조건 건져가셔야 돼요. 벡터는 전체적인 경향상 절대 어렵게 안 나오기 때문에 이런 류의 문제들을 많이 풀어보셔야 되고, 교과서에도 충분히 설명되고 있는 것이니까 여러분들이 명심해 두시고 연습하고 습득해서 무조건 29번을 맞출 수 있도록 노력해 봅시다.